여기요. 혹시 저 지금 틱톡 촬영하려고 하는데 좀 도와주실 수 있어요?
어떻게요?
아니, 한 명은 찍어주시고 두 명은 같이 쳐주시면 되는데.
네, 춤을 못 춰가지고. 미안해요. 찍어줄 수 있는데 미안해요.
안녕히 계세요. 혹시 저 지금 틱톡 촬영하려고 하는데 같이 찍어주실 수 있어요?
미안해. 미안해.
우리 얼굴이 너무
미안해. 우리가 못 치라서.
아니, 괜찮아요.
아, 진짜 미안해.
아니, 우리가 춤을 너무 못 춰.
진짜 미안해. 다른 어른들한테 물어봐.
진짜 미안해. 미안해.
틱톡 촬영하려고 하는데 같이 찍어주실 수 있어요?
<laughs> 귀여워. 귀여워.
슈퍼샤이 아니면 토카토카 아니면 한 명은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제가 찍을게요.
네.
<laughs> 내가 추는 거야?
어. 어디서 찍어요?
저 밑에서 찍으면 될 것 같은데.
아니, 너 진심이야?
하나, 둘, 셋.
너무 잘한다. 잘 찍었는지 모르겠어.
감사합니다.
한번 봐봐요.
네, 감사합니다. 여기요. 혹시 저 틱톡 촬영하고 있는데 좀 같이 찍어주실 수 있어요?
뭔데?
슈퍼 샤이 할 건데.
이거 몰카 아니야? 너 해줘.
좀 한가한 데서 할 건데.
어디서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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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야, 너 다 같이 해줄래? 다 같이 해줄래?
다 같이는 안 해도 한 명은 찍어주셔도 돼요. 한 명은 찍어주세요.
내가 찍어줄래. 내가 찍어줄래.
저기, 저기.
연습 한 번만 하자. 여기? 아, 귀여워. 어, 너무 귀여워. 아, 또야? 몇 번 하는 거야? 1번?
한 번만. 이거 두 번 반복하면 돼요. 똑같은 거 두 번 반복. 여기까지.
마지막에 어떻게?
Super shy, super shy. 뭐, 맨 마지막에 요거 안 해도 돼. 이렇게 안 해도 돼요. 그냥 포즈만 하면 돼요.
안 해도 돼요? 아, 야, 너무 민망해. 야, 사람들 너무 어떡해.
괜찮아.
찍을게.
<laughs>
3, 2, 1. 아니, 전화야. 다시, 다시, 다시.
아, 잠깐만요.
아니.
노래 잠깐만 줘봐요.
클립 삭제하고.
어우.
바로, 바로, 바로 하는 거야?
바로 시작.
소리를 좀 많이 크게 해야 될 것 같아. 자, 간다. 시작. 이거 어디 올리는 거 아니죠?
네.
올리면 안 돼?
네, 됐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놀아요.
안녕히 계세요. 네.
한강에 무슨 일로 오셨어요?
저희 그냥 이렇게 놀러 왔어요.
아, 진짜요? 근데 갑자기 숲에서 남자애가 튀어나와가지고 말을 걸었는데 어떤 기분이셨어요?
너무 귀여워. 당황스러운데 귀여웠어요.
그 남자애 보고서는 걔가 무슨 말을 걸까라고 생각하셨어요?
그냥 뭐 길 찾는 거 같기도 하고.
근데 그 남자애가 와서 릴스 챌린지 얘기했을 때 어떠셨어요?
귀여워요. 귀여워요. 당황스러웠어요.
원래 평소에 춤 많이 추세요? 아, 춤 좋아하세요? 그러면은 누나 같이 슈퍼 샤이 춰줘요라고 얘기했을 때 어떠셨어요?
조금 당황했어요. 원래 안 찍어가지고 그런 거 영상을 잘 안 찍어서.
연습을 한번 하고 하셨는데 합을 맞춰보신 거예요?
혹시 제가 반대 방향으로 출까 봐.
아, 진짜요? 만약에 슈퍼 샤이 말고 다른 것도 출 수 있으면 못 출 수 있으세요? 춤 릴스 챌린지를 촬영을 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 있어?
근데 방금 전에 누나들이랑 찍은 게 제일 기억에 남았는데 이유는 너무 잘 찍어주고 너무 예뻐서
어떤 누나가 제일 예뻤어?
저랑 같이 찍었던 누나예요. 네.
누나한테 말 한마디 할까?
<laughs> 누나 고맙습니다.